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예, 올해 참 농사 힘드네요. 자꾸 하는 얘기지만은 어렵습니다. 예, 오늘도 그 날씨가 전남 고흥지방에는 구름이 아침부터 끼어가지고 어제도 구름 끼고 햇빛 잠깐 나고 또 구름 끼고 그러더니 오늘 또 아침부터 계속 바람 한 점 없이 진짜 푹푹 후덥지근해갖고 아주 사람 미치게 만드네요. 저는 어제 여기 지금 제초 작업을 해놓고요. 고랑에다가 풀이, 저는 풀을 조그맣게 산 게 아니고 어느 정도 키웁니다. 키워가지고 꽃이 피어서 씨가 맺기 전에 이런 식으로 제초 작업을 해요. 이 풀이라, 풀이야말로 진짜 영양제 덩어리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비로 넣었을 때 퇴비나 비료나 모든 양분이 비가 오고 또 추비하고 해갖고 그 저것이 유실이 돼가지고 고랑으로 내려오잖아요. 고랑으로 내려온 것을 먹고 자란 풀들입니다, 이게. 그래서 영양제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초제가 아닌 나만의 물질을 가지고 제초를 어제 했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일 현충일 날인데 어제 오일 날 이걸 했어요. 그런데 어제도 구름이 끼고 그래갖고 팍 맛이 안 가네요. 오늘 또 하루 종일 구름이 껴있고, 그래서 햇빛이 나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폭 삭어갖고 완전히 썩어서 말라갖고 썩어서 퇴비가 됩니다. 퇴비가. 그래서 이것을 제초를 해놓은 것을 토양에 영양제로 다시 돌려주기 위해서 저는 풀이 이렇게 무성하게 클 때까지 놔둡니다. 놔두고 이 풀 저것 하면서 이제 거기다 기름 소독과 같이 제초하면서 해놔두면은 거기에 혹시 풀에 그 벌레들, 나방이 됐든 총채가 됐든 진딧물이 됐든 벌레들 산란해 놓은 것들을 고사시켜 버려요. 그러니까 일석삼조입니다. 만약에 고랑에 풀이 없다면은 고추나무에다가 고추꽃에다가 산란을 하고 거기서 부화를 해갖고 번식을 합니다. 그런데 풀을 좀 키우면은 풀에다가 많이 산란을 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고랑에 풀을 좀 키워갖고 돌아다녀, 밤에 해질 무렵에 돌아다니면은 담배나방 성충들은 풀에가 엄청 많습니다. 여러 마리가 날아다녀요. 숨어 있어요, 풀에가. 그래서 이걸 제초 작업하면서 저는 기름 소독과 같이 요거 풀을 죽이는 물질과, 제초제는 아니고요. 제초제는 아닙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그 호박밭에 제초제를 쓰면은 호박 능꿀이 제초제 뿌린 자리에 넘어가질 못하고 오글오글 해갖고 뻗지를 못한다고, 호박 능꿀이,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사용했던 물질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은 공유를 못하고 그것은 이제 여러 가지 문제로 에, 공유를 못하고 이 영상 밑에 댓글을 클릭하시면은 고정 댓글로 제가 달아놓겠습니다. 사용 방법이라든가 사용 양이라든가. 그러니까 구독을 하셔야 그걸 볼 수 있습니다. 그냥은 못 봅니다. 구글에서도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구독을 해서 보십시오. 그래서 이 풀을 풀에 있는 그 혹시라도 나방 같은 거 산란했던 알 같은 것을 죽이려고 죽이고, 또 이 풀을 삭혀 가지고 썩혀서 다시 영양제로 이 토양에다가 되돌려주는 순환농법입니다, 이게. 그래서 일 년에 한 두, 한 세 번 정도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다른 분들은 뭐 제초 매트를 깔아 갖고 하고, 제초 매트 깔고 뭐다 하면요, 나방이나 벌레들이 산란을 어디다가 하냐면은 고추나무에다가 해요. 고추나무에다가. 풀을 가운데다 풀을 키우면은 고추나무에서 예를 들어서 한 마리가 열 개를 산란한다라면 고추나무에 한두 개 하고 나머지 일곱, 여덟 개는 풀에다가 합니다. 산란을. 실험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풀을 이렇게 키워요. 한 뼘씩이나. 그래갖고 꽃 피기 직전 아니면 일찍 된 것은 꽃을 피우면 씨가 맺기 전에 이렇게 고사를 시켜요. 그래갖고 거기에 있는 풀에 달려있는 그 나방이라든가 이런 애벌레, 벌레들, 그 알, 이런 까지 다 한 번에 고사시킵니다. 그러니까 농약을 안 치게 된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 시도를 해 보십시오. 그리고 유월 달에는 집중적으로 해줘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합니다. 첫 번째는 양분 관리입니다. 양분 관리. 지금 이제 고추 모종을 심어 가지고 지금 정도면은 여러분도 마찬가지 고추 모종이 아닌 고추나무라 해도 될 겁니다. 보통 뭐 삼 분지 사 분지까지는 지금 나와서 꽃을 지금 맺으려고 맺었고 피기 전에 직전일 건데요. 저희도 그렇습니다. 지금 노지에 좀 활착이 잘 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양분 관리입니다. 지금 적소적기에 양분을 충분하게 이어줘야만이 뿌리 활착도 잘 되고 고추가 급속도로 커지고 저것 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유월달이 되고 나면 좀 있으면 장마도 오고 그러니까 수분 관리입니다. 수분 관리. 아니죠. 물 관리. 수분이 아니라 물. 물 관리. 하늘에서 떨어지는 물은 절대로 밭고랑에 고이면 안 돼요. 그건 남도촌놈만의 특, 특정한 철칙입니다. 저는. 하늘에서 떨어진 물은 물고랑에, 밭고랑에 고이면은, 작물 고랑에 고이면은 그게 탈이 나요. 그래서 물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절대 고이지 않게 물 관리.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방제입니다. 방제. 지금부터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면 첫 번째로 총채, 또 나방, 진딧물 이렇게 방제를 하셔야 되고, 지금 지역에 따라서 그 노린재가 출몰한 데가 많은가 봐요. 저희 밭에는 아직 노린재는 안 보이는데요. 일부 다른 분들은 지금 노린재 약도 살포를 한가 봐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그 노린재 그 기피제를 말씀을 드렸어요. 콩을 사용을 해서 기피한다고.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지금 작업하는 것은 이겁니다. 이거 여러분 이거 잘 아시죠? 거꾸로 이렇게 놓으면 오자입니다. 오자. 그러고 이것이 이렇게 하면 유고, 이것을 지금 아 저거 그러면서 구입해 갖고 쓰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아 저거 뭐이지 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 그러면은 우리 그 고추나무에 처음에 모종을 이걸 심잖아요. 고추 모종에 모종을 심고 이거 고정하는 겁니다. 이게 여기다가 줄을 한 줄을 쳐갖고 고정을 해 가지고 지금 상태에서는 키가 이렇게 이십사, 한 오십 센티미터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지 분지수도 지금 일, 이, 삼, 사, 오 분지, 육, 오 분지, 육 분지가 나오네 이제요. 그리고 방아다리 밑에 곁순도 정 여러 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고, 이것은 이렇게 많은데 저는 곁순 제거를 참고로 안 합니다. 전혀 안 해요. 그래서 이 클립 이걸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뽑아 가지고 요 위쪽에다가 지금 다 그렇습니다. 지금 사이사이에 전체적으로 걸어놨어요. 그리고 여기 그 중간에 지주대를 에다가도 하나 해갖고 고정을 시켰어요. 이거 움직이지 못하게 짱짱하게 좋습니다. 일어나두면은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주 일하기도 편하고, 또 경제적으로 다른 무슨 줄칠 때 다른 무슨 뭐, 뭐 돈 들이지 않고 있는 걸 가지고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착안을 했고 작년에도 이렇게 사용을 했고, 작년에 해보니까 좋아서 또 이렇게 하면은 철거하기, 철거하기 좋아요. 수거하기가. 그래서 이걸 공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영상에 올린 것을 잘 생각해 가지고 야 괜찮다 싶으면 따라 해 보십시오. 그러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이 제초 작업하는 것도요, 제초 매트 깔고 하지 마시고 돈 들여서 그 뭐 이 년 삼 년 써봐야 배려요. 그런데 저같이 이렇게 하세요. 그냥 놔두세요. 방지 방치해 놓고, 저는 여기에다가 일부러 어쩔 때는 비료를 뿌려요. 비료를 뿌려 갖고 풀을 키웁니다. 한여름에랑은 비료 불을, 비료를 뿌려서 풀을 키워 갖고 풀에다가 담배나방이든 무슨 총채든 산란하게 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해 갖고 거기다가 해요. 여기다가. 그리고 고추나무에는 그 감자 썩은 물이라든가 기름 소독이라든가 이런 걸 합니다. 그래 가지고 유도를 고추나무에다가 냄새가 나고 그래 갖고 환경이 안 좋으니까 산란을 풀은 좀 신선하게, 여기에다는 그 기름 소독을 안 하거든요. 깨끗하게 약도 안 치고. 그러니까 고추나무에서는 꼴꼴한 냄새도 나고 뭐 이상한 거산디 여기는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다 산란을 해요, 벌레들이. 그러면은 꽃 피기, 꽃, 꽃이 피고 열매가 씨가 맺기 전에 한 방에 그냥 조집니다. 이걸 작살을 내요. 그때 이제 같이 기름 소독과 같이 그러면은 풀에 산란해 놔둔 애벌레라든가 부화가 된 애벌레라든가 산란해 놔둔 알이라든가 이런 게 풀과 같이 한 방에 날아갑니다. 그래서 저희 토양, 저희 밭에는 그 약을 안 치고도 고추를 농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그런 거에, 그런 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잘 착안해 갖고 한번 해보십시오. 만약에 여기에다가 제초 매트를 깔았다면 제초 매트가 있으니까 전부 고추에다 산란을 해요. 고추나무의 잎이라든가 뭐 꽃이라든가 이런 데다가. 그런데 풀이 있으면 풀에다 갑니다. 여러분 직접 실험해 보십시오. 풀을 좀 키워갖고 밤에 돌아다니, 낮에나 밤에나 돌아다니시면 이 풀 속에 전부 숨어 있어요. 벌레, 저, 저, 담배나 애벌, 저, 성충들이 여기서 부득부득 다 날아다닙니다. 실험해 보세요. 직접 경험하십시오. 그래서 남도촌놈은 착안해갖고 좋은 정보만을 공유하는 그런, 에, 농사꾼입니다. 저는 장사꾼이 아니고 농사꾼이기 때문에 농민들, 농사짓는 농민들의 노고를 잘 알고, 그러기에 최대한의 경비 투자 안 하고 또 최고의 상품을 만들어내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남도촌놈 유튜브를 검색하시고, 에, 좋은 점을 따라서 하시고 훌륭한 농사가 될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하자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처음 보신 분들께서는 구독해서 보시면은, 에, 좋은 정보들, 여러분 그 스타일에 맞는 농사법이 엄청 많습니다. 기름소독, 설탕농법 등등 뭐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부터는 농약 대신에 기름소독으로 방지하고 예방하고 치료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